솔직히 죽고 싶었다. 해군에 무차별 폭행당한 택시 기사 사연에 공분. 지난달 십구일 오후 열한 시 부산 남구에서 벌어진 현직 해군 부사관이 고령의 택시 기사에게 폭언과 욕설을 내뱉고 무차별 폭행까지 하는 모습이 공개돼 공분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일 제이티비씨 한문철의 블랙박스 리뷰라는 프로그램에서 집중적으로 조명됐으며 방송에서는 폭행 가해자인 해군 중사 A씨의 범행 과정이 고스란히 담긴 블랙박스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영상을 보면 만취 상태로 택시에 탑승한 A씨는 아버지뻘인 택시기사 B씨에게 반말로 시비를 걸기 시작했고 이어 처맞을래 등 욕설과 폭언을 퍼부으면서 B씨를 향해 손찌검을 하거나 운전석을 넘어 운전 중인 B씨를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A씨의 위협에도 약 칠 분간 운행을 이어간 B씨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경찰에 신고했으며 목적지인 해군 숙소 앞에 도착한 뒤 B씨는 출동한 경찰을 기다리며 차 밖으로 피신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따라 내려 계속해서 욕설을 쏟아내며 문신을 보여주겠다면서 돌연 윗옷을 벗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A씨는 결국 B씨의 허리를 발로 찼고 이 충격으로 사이드미러에 복부를 세게 부딪힌 B씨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A씨는 이어 쓰러진 B씨 몸 위에 올라타 마구 짓눌렀으며 폭행은 택시기사 비명을 듣고 달려온 경비원 등의 만류에도 계속했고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하고도 한동안 욕설과 난동은 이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의 폭행으로 B씨는 갈비뼈 다섯 개가 골절되는 전치 육 주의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B씨는 방송에서 서러워서 눈물이 났다. 그 자리에서 한동안 울었다. 솔직히 죽고 싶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경찰이 도착 후 관할 파출소로 이동한 뒤 A씨의 해군 동료와 상관까지 몰려와 선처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상황에도 정작 A씨는 술에 취해 쓰러져 자고 있었다고 하며 그런데 B씨를 더 경악하게 한 건 우르르 몰려온 해군의 태도였습니다. A씨의 한 상관은 B씨에게 젊은 군인을 죽이려고 하냐며 청춘을 망치지 말아달라고 선처를 요구했으며 B씨 딸은 젊은 가해자의 인생은 불쌍하고 무고한 육십 대 노인이 맞은 것은 괜찮은 것이냐고 반문했습니다. 이후 A씨는 범행 당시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으며 이후 현재 징계 등 조치 없이 일상생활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씨 가족은 A씨의 구속을 위해 천사백팔 명에게 탄원서를 받아 제출했지만 결국 구속영장이 기각됐다는 연락을 전달받았다고 B씨 가족은 혹시 모를 보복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과 사연이 공개되자 시민들은 공분했으며 특히 일부 누리꾼은 온라인을 통해 A씨의 엄벌을 촉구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해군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 등을 보면 택시기사 폭행 해군 처벌 원한다, 해군 중사 엄벌에 처하라, 군인이 사람을 때렸다고 해서 찾아왔다 등 항의가 빗발치고 있으며 한문철 변호사는 운전 중인 사람을 위협하면 특가법을 적용해 무겁게 처벌하게 돼 있다며 가해자가 택시 안에서는 협박 위협만 했고 차에서 내려서 폭행했기 때문에 처벌이 가벼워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한 변호사는 피해자가 전치 육 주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가해자에게 실형이 선고된다면 징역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집행유예를 받더라도 이는 공무원직 박탈 사유에 해당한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